내 삶의 기적을 원해요. 내 삶의 표적을 원해요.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. 표적이 앞서갈까요? 믿음이 앞서갈까요? 어떻게 목사가 대답할지 몰라서 말하다가 마는데, 여러분, 믿음이 먼저 앞서가서 그 믿음의 표적이 따라옵니다. 믿음은 사 차원이에요. 표적은 눈에 보이는 삼 차원이에요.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라오는 거예요. 믿는 자, 믿음으로 선포하는 이게 사 차원의 삼 차원의 눈에 보이는 표적과 기적이 따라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거를 아셔야 돼요. 이거를 알면 내 인생에 내가 바뀌어요. 왜? 내 생각과 믿음, 꿈, 말에 바뀌어버리면 현실에 바뀌거든요. 여러분, 이 역사가 믿음으로 정말 인생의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. 인생의 무거운 짐 저나 여러분이나 다 있어요. 무거운 짐 우리 주님께 그대로 믿음으로 맡기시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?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